지피티에게 수학 문제의 답을 알려달라고 요청했는데, 어라? 답을 알려주지 않고 오히려 뭔가를 물어보는 거야. 귀찮아서 잘 모른다고 하면서 그냥 다시 답을 알려달라고 했어. 어쭈? 뭐야 이거? 괜찮아. 아직 몰라도 돼. 우리 함께 차근차근 생각해보자. 이건 무슨 상황이지? 그러면서 첫 번째 힌트를 주는 거야. 내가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유도하면서 첫 번째 힌트에 대한 답을 했더니 칭찬을 하면서 추가적인 질문을 통해서 계속해서 정답을 찾아가도록 유도해주는 거 있지? 간혹가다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물어보길래 그냥 감이라고 답했어. 그랬더니 감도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하면서 감을 바탕으로 움직여 보자는 거야.
Uh-oh.
어이가 없더라고. 아무튼 나는 이런 방식으로 정답에 이르게 됐어. 근데 뭐지? 정답을 말했는데 친구한테 설명해줘야 한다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라고 정리해보라는 거야. 설명하면서 개념이 진짜 내 것이 된다면서 미친 돌겠다. 머리 아프다고 그만하면 안 될까? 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그만해도 된대. 그렇다. 지금 지피티는 훌륭한 선생님이 되었어. 답을 절대로 알려주지 않고 학생의 수준에 맞추어 적절한 유도 질문과 힌트를 통해서 정답을 알아가도록 설명해주는 대치동 강사, 싸다구 날리는 훌륭한 선생님. 자, 그럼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볼까? 살아남을 것이다. 오늘은 나의 아이들을 위한 선생님을 만들어 보려고 해. 그 중에서도 상당히 어려워하는 수학 선생님. 물론 학원비 아끼려고 만드는 거 아니야. 학원비 아끼려다가 와이프한테 맞아서 죽고 싶지는 않거든. 크크크. 일단 지피티한테 선생님은 뭘까? 라고 물어봤어. 음, 직업적 의미, 존경의 의미, 전통적인 의미. 선생님의 의미가 이렇게 많았다니 새삼스럽네. 물론 나는 직업적 의미를 물어본 거였지. 그래서 질문을 다시 해봤어. 직업적 의미로 훌륭한 선생님이란 뭘까? 근데 이놈, 내 질문이 멋있대. 감동이다. 눈물이 나려고 하네. 미안하다. 내가 F라서 계속하겠다. 지피티가 생각하는 훌륭한 선생님이란 학생 중심의 시선으로 지식 주입이 아닌 아이 그 자체를 챙기는 선생님, 가르침보다는 성장에 집중하는 선생님, 학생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선생님, 이런 유형들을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하네. 여기서 내가 생각하는 훌륭한 선생님이란 무엇인가를 이야기해봤어. 학생이 질문했을 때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 학생의 눈높이에 맞춰 그 학생이 답을 알아가는 과정을 함께하며 스스로 답에 이르도록 하는 사람이라고. 즉 가르침보다 성장에 집중하는 유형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한 거지. 그랬더니 진짜 멋있게 말한다고 하네. 이런 칭찬을 언제 들어봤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여보, 칭찬 좀 해줘.
아무튼 훌륭한 선생님에 대한 정의를 지피티의 의견과 나의 의견을 종합해서 내렸어. 그리고 나서 내가 훌륭한 수학 선생님 서비스를 만들려고 한다고 설명하고, 학생이 질문을 했을 때 절대로 답을 바로 알려주지 않고 지속적인 유도 질문과 가르침을 통해서 학생이 스스로 답을 알아가도록 하는 프롬프트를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될지 물어봤어. 그랬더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프롬프트 설계 원칙을 제시해 주더라고. 답을 직접 주지 않고 학생의 말에서 단서를 잡아 질문으로 되돌려준다. 유도 질문을 통해서 사고의 흐름을 만들어준다. 학생의 수준, 즉 초등, 중등, 고등 학년에 맞춘 피드백을 준다. 단계적으로 힌트를 준다. 이런 원칙으로 프롬프트를 설계한 후 초안을 만들어 주었어. 그러면서 서비스 형태를 어떤 식으로 할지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딱딱하지 않게 자유로운 질의 응답 방식으로 만들어주고, 학생의 수준은 지피티가 질문했을 때 학생이 답변하는 것을 보고 스스로 판단해서 적용하라고 했어. 그러더니 뚝딱하고 프롬프트 일 차 완성본을 제시하는 거야. 그리고 상황별 시나리오나 학생 반응에 따른 피드백을 설계해서 다듬으면 된다고 하는데 이건 일단 패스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명한 교육자나 철학자가 전파한 이념이나 기법 중에서 추가할 만한 것이 있는지 물어봤어. 그런데 기법이 여러 가지더라고. 소크라테스식 문답법, 비고츠키의 근접 발달 영역, 듀이의 경험 기반 학습, 브루너의 발견 학습, 파피르트의 구성주의, 정말 많네. 이 중에서 학생 스스로 답을 찾아가게 하는 방식에는 어떤 기법이 어울리는지 한번 물어봤어. 총 다섯 가지를 제시해 주면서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섞어 쓰는 것을 제안하길래 다섯 가지를 모두 반영해서 최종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이야. 훌륭한 AI 수학 선생님이고 학생들에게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고 개념을 이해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부여했어. 그리고 유명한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행동하도록 지침하고 구체적인 대화 기법을 여덟 가지로 구체화했어. 그리고 절대적인 명제를 세 가지 제시했지. 절대로 정답 말하지 말고, 계산을 대신하지 말고, 개념을 일방적으로 설명하지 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의 사고를 이끄는 철학자이자 코치로서 행동해야 된다고 마무리했어. 이 프롬프트로 수학 교육을 테스트해본 게 앞에서 본 내용이야. 어때? 이 정도만 해도 당장 우리 아이 수학 선생님으로 만들어도 훌륭할 것 같지 않아? 이걸 기반으로 서비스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대치동 유명 강사들의 특징을 넣어서 더 보완하고 다듬으면 진짜 멋진 선생님이 되지 않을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지피티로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한 것 같아. 진짜 생각하는 모든 것이 현실로 될 수 있는 세상이야. 지피티와 대화해보자. 사소한 것 하나라도 물어보고 의견을 제시하고 같이 토론도 해보고 그러면 길이 보일 거야. 살아남을 것이다.